일단 쇼바 업체에서는 어, 제품을 새로 만들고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걸려서 이번주 토요일 에버랜드 서킷 주행 스케줄이 잡혀 있어서 현재 상태에 이제 센터 밈이라든지 스트럿 바, 그리고 약간의 몇 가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휠 타이어가 바뀌고 그런 상태에서 에버랜드 서킷을 이번주 토요일 날 주행 예정이기에 이제 패드라든지 각종 소모품들 점검을 하고 이런 부분들은 이제 패드는 교환을 해주고 들어가는 게 뭐 정신건강에도 좋고 뭐 그러하니까 일단 교환을 하고 몇 가지 점검을 하고 진행을 하겠습니다. 타이어가 좀 더 넓어지면서 기존의 body kit의 그 사양에서는 조금 간섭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공도에서는. 서킷에서는 조향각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전혀 문제가 없지만 일반 도로를 운행을 하고 사용을 하려면 약간의 그런 부분들을 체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이렇게 다시 하면 좋은데 그것은 다음 단계라든지 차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고, 지금 타이어 폭이 넓어진 만큼 약간 체크를 조금 더 하고 이렇게 모든 걸 점검을 하는 쪽 하고 있습니다. 패드는 그렇게 일반 도로를 운행을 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될 만큼의 마모 상태는 아니에요. 남아있는 양이라든지 이런 부분. 근데 서킷에서는 이런 부분들의 사소한 부분들 때문에 다른 데에 차에 무리가 가요. 운행을 하는데. 그래서 가능하면 사용하는 그런 부분들에 맞춰서 이렇게 교환을 하겠습니다. 그렇죠.